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자, 선생님과는 기본 도형에 대해서 공부하고 계시고요. 선생님과 오늘은요, 용어 정리 좀 정확하게 한번 해고, 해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수직과 수선이란 용어가 되거든요. 수직은 뭐고 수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쌤과 그림을 그려가면서 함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상하죠? 자, 쌤이랑 함께 좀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쌤이 일부러 그림을 넣진 않았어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음, 그림에서 L과 뭐죠? 선분이 있죠? 선분 피에이치가 요 그림이 뭐냐 이거지. 이게 바로 수직이란 뜻입니다. 자, 쌤이 이렇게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선이 있습니다. 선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피에이치라고 하는데요. 우선 쌤이 이렇게 할게요. 직선, 직선 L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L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직선 그릴 때는 양쪽에 화살표를 좀 그림을 좀 그리는데요. 그림을 그리는데 이 화살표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근데 쌤이 지금은 이제 처음 배웠으니까 화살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선에 대한 이름을 L이라고 두는 거예요. 자, 직선 밖의 점, 한 점 P에 대해서, 한 점 P에 대해서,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수선을 그릴 겁니다. 자, 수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수선이라는 것은요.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수선이라는 것은 약자예요. 수직인 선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수직이 뭔지 모르지. 수직이라는 것은 구십 도를 말해요. 그래서 구십 도인 선이 바로 수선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 P를 지나는 수직인 선을 이렇게 그릴 겁니다. 우리 수직 표현을 이렇게 기역자로 표시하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요 직선 L과 수직인 선인 수선을 함께 좀 그린 겁니다. 괜찮아요? 그때! 그때! 그때 요 직선과 직선 L이 만나는 요 점이 있을 거예요. 그치? 분명 만나는 점, 교점이잖아. 우리는 그 수직이 되게 하는 교점을 뭐라고 하냐면 요것이 바로 뭐냐? 수선의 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발이 무슨 뜻일까? 너가 생각하는 그 발이야. 뭐? 우리 요 끝에 있는 쌤이 서 있는 그 발, 풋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선생님이 여기 서 있는 거야. P에서부터 머리에서부터 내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서 있을 때는 있잖아. 이렇게 기울어져서 서 있는 거 힘들잖아. 서 있을 때는 우리 친구들 땅에 서 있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서 있거든. 그치? 정말 말 그대로 땅에 있는 바닥, 땅과 땅 바닥과 선생님은요, 정확하게 구십 도로 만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때 선생님이 서 있는 그 발 위치가 수선의 발의 위치다, 수선의 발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통 수선의 발의 위치는 보통 H로 많이 표현을 해요. 선생님, 그래서 여기선 H라고 하는 거고요. 그때 기호입니다. 그때 기호를 어떻게 한다? L과 피에이치라는 직선이든 선분이든 상관없습니다. 서로 구십 도로 만난다. 그렇지, 얘가 바로 구십 도로 만난다라는 그 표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첫 번째, 자, 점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입니다. 선생님이 서 있는 곳의 발 어디다? 점 H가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렇지. 그래서 점 P와 직선 L 사이 거리죠. 거리라는 것도 있잖아. 우리 수학에서 거리라는 것은 언제나 최단거리를 말해. 즉 선분의 길이를 말합니다. 쓰세요. 거리라는 것은 선분의 길이를 말해요. 그래서 P에서부터 직선 L까지의 선분의 길이, 바로 수선의 발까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선분 피에이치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용어 정리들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해봤다. 요 그림 하나만 예쁘게 잘 그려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제가 그래서 오늘은요, 수직은 이런 것이다, 수선은 이런 것이다, 그 기호까지도 함께 연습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